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반야심경 첫 구절 어, 오온개공, 뭐, 오온이 모두 공하다 라고 하는 구절을 가지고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야심경이 아주 유명한 첫 구절이고 사실은 주제문이죠. 어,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 시 조견 오온 개공 도일체고액 이렇게 이야기했죠. 오온이 모두 공하다는 것을 가지고 궁극적으로 피안의 세계로 건너갔는데, 오온이 모두 공하다는 얘기는 어떤 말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야심경에서 조견 오온 개공 도일체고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오온이라고 했습니다. 오온, 사람이 아니고. 그래서 오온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심정적으로는 사람을 나타낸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사람을 좀 개념적으로 관념적으로 몇 가지 뭐 이런 게 사람의 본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이제 본질에서 이해하자면 뭐 예를 들면 이제 이 브라만 이제 계급에서는 이제 아트만이다. 그래서 이제 아상이라고 그랬잖아요. 아트만이다. 이렇게 영원한 이제 영원불멸의 영혼, 브라만과 일치되는 아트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이제 어, 어 이제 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계속 어, 나고 죽고 나고 죽고 하는 어떤 그 보특갈라라고 하는 북갈라, 북갈라라고 하는 어, 인상이라고도 표현을 했고요. 사람의 본질을. 그리고 사람의 본질을 이제 중생, 에, 깨닫지 못하고 계속 윤회해야 되는 존재로 규정을 하는 어, 사트바, 아, 보디사트바가 이제 깨달은 중생이라는 뜻이니까 사트바라고 하는 중생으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자이나교에서는 이 뭐 비슷한 개념인데 영원한 생명, 그, 어, 업에 쌓여 있지만 영원 불멸하는 생명으로 해서 수자상이라고 하는 지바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인간의 본질을 이제 규정을 했습니다. 그 부처님은 음, 당시에 이제 이런 인도적 분위기에서 조금 반기를 들고 그 본질적으로 개념화해서 사람을 이해하려는 것이 아니고 현상학적인 이해라고 해야 되나요? 나타나는 걸로 보자, 있는 그대로 보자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미리 사람은 이런 것이다 라고 규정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런 이미지나 개념이나 관념이 오히려 오류를 만들어낸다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그럼 뭐냐? 사람은 그냥 정신적인 육체적인 현상이고 작용일 뿐이다 이렇게 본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어, 그거를 이제 오온이라고 부른 거고, 그 오온의 그 내용이 색수상행식이죠. 그 수상행식이 네 개고 색이 한 개잖아요. 근데 이 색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지수화풍이라고 하는 또 네 개로 어, 요소로 나눌 수 있으니까 사실은 여덟 개죠. 그러니까 이것을 어, 팔 대 큰 요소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본질로 보지 않고 현상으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어, 물질적인 정신적인 현상으로서 몸과 마음의 결합체로서 사람을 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이 관점 자체가 매우 혁명적이다. 그러니까 이제 그 시절에는 사람을 볼 때에 뭐 아트만이든 보트칼라든 사트바든 지바든 하나의 뭔가 본질을 갖고 있는 아이덴티티로 봤는데, 어, 어, 이 부처님은 아니다, 그렇게 보지 말자. 여덟 가지 요소가 결합된 하나의 결합된 조립품으로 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이게 이제 첫 번째 굉장히 큰 혁신적인 요소입니다. 예, 두 번째는 음, 인간은 오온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오온은 그 본성이 공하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어, 그래서 인간을 이제 어, 지수화풍, 그 다음에 수상행식이라고 하는 여덟 가지로 해체한 다음에 그 각각의 요소가 다 실체가 없다 라고 해버린 거죠. 그러면 여덟 개의 요소가 실체가 없으니까 그 실체들의 결합과 상호작용인 인간이라고 하는 현상도 본질이나 실체는 아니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 이 공이라고 하는 개념을 쓸 때에 이 오온이라고 하는 현상에 어, 어떤 실체나 본질은 없고 그 속성은 어, 어, 있는데 그 속성의 이름이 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가? 어쨌든 실체는 없다. 오온이라고 하는 현상에 영원불멸의 그 뭔가 생사를 유전하면서 이어가는 영원불멸한 실체는 없다. 그것을 표현이 표현한 것이 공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이걸 공이라고 했는데, 어, 초기 불교적인 관, 대승 이전의 관점에서는 이미 이제 공이라고 하는 개념은 무상고 무아라고 하는 것으로 이미 이제 정형화되어 있죠. 어, 무상한 것이고, 어, 아까 왜냐하면 오온들의 결합과 상호작용이니까 이것은 어, 오온으로 요소가 해체될 뿐만 아니라 어, 서로 무상한 상호작용, 어, 끊임, 끊임없는 상호작용일 뿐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상하다. 두 번째는 어, 무상한 것은 만족스럽지가 않다 하는 거고, 세 번째는 이 무상한 것이기 때문에 아까 해체돼서 요소 간의 결합으로 인터랙션, 상호작용하는 하나의 현상은 어, 본질, 본체, 실제가 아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당시는 이제 아트만 사상이 워낙 지배했으니까 이걸 깨기 위해서 아나트만, 아트만이 아니다, 실체가 있다고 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이 세 가지를 뭉뚱그려서 대승에서는 공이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아트만이라고 하는 사상이 왜 문제가 됐느냐, 또는 왜 무아라고 하는 것을 이제 부처님이 주장을 했느냐, 그때 당시로서는 이것이 가장 직격탄인 것이죠. 그래서 당시 인도에서 유행했던 아트만 사상을 부정하고, 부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고, 이후에 이제 대승 이후에 또는 어 이게 티베트 넘어서 중국으로 가거나 이럴 때는 그 조금 더 이제 철학화되어서 어 어떤 그 사물이나 현상의 무실체, 에, 실체, 본체, 실제 이런 철학적인 관점에서 무엇이 있느냐라고 할 때 무엇이 없다라고 하는 무실체성, 이것이 세계의 근본적인 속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허무주의로 읽어질 수도 있는 위험이 있지만 이 중도라고 하는 개념으로 붓다는 그 위험을 미리 예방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이, 이 공이라고 하는 것은 무아다 이렇게 얘기해도 뭐 큰 틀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무상고 무아라고 하는 불교의 삼법인은 어디서 왔느냐? 당연히 이것은 연기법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연, 이, 이, 이 인간과 세계를 연기적으로 해석하면 그것의 논리적 귀결이, 아 그러면 무상한 거구나, 아 그러면 괴로운 거구나, 그러면 에, 무아인 거구나 라고 결론이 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연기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이것이 이제 부처님이 깨달음을 사람들에게 설파한 기본적인 이제 로직인데, 첫 번째는 아까 이야기, 그 이야기한 것처럼 모든 것은 조립품이다 이렇게 본 것이죠. 그러니까 수레 같은 거잖아요. 어떤 어, 각각의 부품으로 이루어진 결합된 조, 조립품이다 이렇게 본 것이죠. 그래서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모든 것은 요소로 구분할 수 있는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 이런 거고요. 두 번째는 이 그 요소들은 상호간에 서로에게 의존하고 있고 이것이 없으면 저것이 없고 서로간에 의존하고 있고 또 서로 상호작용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지금의 system theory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그 요소들은 그럼 실제냐 진짜냐? 어, 근데 그 요소들도 구조가 똑같다. 즉 요소들도 어, 하위 요소, 요소들도 연기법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그 말은 뭡니까? 그 요소들은 또 하위 요소로 이루어져 있고 자네들끼리 의존하고 있고 상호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무한정 이렇게 가기 때문에 뭡니까? 어떤 것도 우리에게 포착되는 어떠한 것도, 여기서 어떠한 것은 인간, 세계, 우리가 만나는 상황, 그 모든 것도 실체라고 할 수 없다. 실체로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관점이 역시 공의 설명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이라든지 무상고 무아라든지 연기라든지 하는 얘기, 또 이제 후에 나오는 뭐, 어, 중도라든지, 예, 그죠? 뭐 이런 것들은 다 똑같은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이제 붓다의 혁신적인 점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존재를 요소로 해체했다는 것, 두 번째는 그 요소라고 하는 것이 서로 의존하고 상호작용하는 하나의 프로세스에 불과하다는 것. 그래서 당연히 논리적 귀결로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나라고 하는 생각, 그, 그것 때문에 받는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가 아니기 때문에, 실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럴 만한 가치가 전혀 없다.
라고 해서 이제 고통으로부터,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난다 라고 하는 이제 그 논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러면 오온이고 뭐 오온으로 돼 있고 그 오온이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그 실체가 없다라고 하는 그 공하다라고 하는 것을 뭐 머리 위에 했다 칩시다. 근데 그것이 괴로움의 소멸, 괴롭다라고 하는 것은 심리적인 거잖아요. 마음이 괴로운 거잖아요. 그 괴로움의, 소, 괴로움의 소멸과 뭐 무슨 관계가 있지? 뭐 그래서 웃자, 웃자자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뭐 이제 설득의 시스템 체계는 이런 겁니다. 세상은 연기하는 거 맞지? 이렇게. 그럼 맞는 것 같아. 두 번째, 그러면 그 연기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어, 어떤 어떤 조건, 모든 것이 조건부라는 것이죠. 그 조건부로 결합되면은 생기는 거고 해체되면은 없어지는 거다. 그래서, 어, 세상은 모두 조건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래 그렇거나 옛날부터 그랬거나 또는 미래 영원히 그랬거나, 그러니까 과거나 미래에 확실한 건 없는 거예요. 지금 그냥 이런 현상이 어떤 인연에 의해서 어떤 조건에 의해서든 몰라도 나타났을 뿐이다. 이게 기본적으로 세상을 인식하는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게, 따라서 이 우리들 눈앞에 펼쳐지는 현상이 연기한다라고 하는 실상이다. 그죠? 그 우리 앞에 이렇게 눈앞에 펼쳐지는 현상의 실상은 그냥 연기하는 것일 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면, 이 중요한 겁니다. 알게 되면 지적인 거죠. 인지적인 것이죠. 그러면 어, 그 다음에 필연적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연기하는, 연기하는 것일 뿐이기 때문에, 즉 조건부이기 때문에 예, 집착할 만한 것은 아니구나 하는 것도 알게 된다. 그래서 또 다르게 표현하면 어, 모든 현상은 그럴만해서 생겨나고 또 그럴만해서 소멸한다. 조건이 결합되면 만들어지는 거고 조건, 조건이 해체되면은 어, 소멸하는 거다. 이렇게 보면 그냥 뭐 구름이 피었다가 사라지는 거하고 똑같네. 뭐 굳이 집착할 것은 아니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 뭐, 뭐가 그러냐? 다 그렇죠. 우리 인생에서 뭐 생노병사라든지 길흉, 화복 하는 것은 그럴만해서 그런 일이 일어났고 그럴만해서 그런 일이 사라졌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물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물이든 현상이든 기승전결이 있고 성주괴공이 있다. 이렇게 어, 이제 기승전결은 변화에서 생겨났다가 사라지는 과정 아닙니까? 그래서 다 그렇다. 어, 그러면 우리들의 정신적인 현상이나 뭐, 어, 우리들의 육체적인 현상이나 세상의 변화나 모든 부딪히는 상황이나 똑같이 뭡니까? 변화 속에 있고 실체가 없다. 즉 공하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면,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연기하는 음, 상황, 상태다, 현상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면 에, 자연히 집착이 떨어져 나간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반야심경, 아니 불교 전체가 그랬는데 이게 심리적이라기보다는 좀 심리적 과정이라기보다는 인지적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뭘 몰라서 그렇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똑바로 제대로 알게 되면은 집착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누리끼리 하다고 해서 황금인 줄 알았는데 확실히 알고 보니까 똥이더라. 그러면 그거 똥을 좋다고 덕지덕지 바를 수가 없잖아요. 이런 거죠. 그래서 반야심경, 즉 불교는 인신, 인식론적인 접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상을 알게 되면 집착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집착한다는 것은 거꾸로 이야기하면 아직 실상을 잘 몰라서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 어, 이제 그러면 결과가 뭐냐면, 결론이 뭐냐면 고통은 가능해도 번뇌는 불가능하다. 즉 뭐냐면 고통은 감각기관이 느끼는 거 아닙니까? 때리면 아프고, 그죠? 또 밥 안 먹으면 배고프고, 막 추우면 춥고, 이런 게 고통이잖아요. 아프구나, 춥구나, 배고프구나. 고통은 우리가 인지할 수 있다는 거죠. 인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 이 차 번뇌, 이게 두 번째 고통, 그게 이제 두 번째 화살 또는 번뇌라고 하는데 그건 심리적인 것이죠. 그래서 어, 그러면 이렇게 아파갖고 내가 살려고 하는 인생을 살 수 있을까? 뭐 이런 거. 이 차, 삼 차로 번지는 마음의 번뇌는 불가능하다. 그것이 올바른 인식론에 기초한 고의 괴로움의 소멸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불교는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뭘 만들어 가려고 하지 마라. 닦으려고 하지 말고 not make. 그건 뭐 하라고? But see. 정확하게 봐라. 그러니까 조견이죠. 비추어서 밝게 명확하게 견 봐라. 이게 깨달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온이 공하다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보게 되면 집착할 수가 없고, 집착하지 않으면 고통은 감각기관이 어, 느끼는 고통은 있을 수 있어도 그 번뇌, 마음의 괴로움은 있을 수가 없다. 왜냐하면 번뇌는 집착 때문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케이, 뭐 거기까지는 머리로 이해가 돼. 어, 그럼 근데 좋은데 어, 오온이 공하다라고 하는 인식이 어떻게 그거를 뭐, 뭐 정확하게 보라며 어떻게 정확하게 보지? 무슨 방법이 있지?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모든 것은 인식의 문제니까. 근데 그 인식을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온 게 굳이 정리하자면 심사 이 두 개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보통 이제 심이라고 하는 것은 관심 방향을 전환하는 겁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막 그 욕망이나 쾌락이나 뭐 권력이나 돈이나 이런 데 이제 그때 관심이 쏠리면 뭐 길이 없다는, 방법이 없다는 것이죠. 방향을 바꿔봐라. 어, 전환해봐라. 그래서 오온이 공하다는 관점으로 혹은 어, 진질머리 나게 아, 이게 아닌데라고 하는 데서 방, 관심을 바꿔봐라. 두 번째는 심, 심은 뭐냐면 물러나지 말고 집요하게 그걸 지켜봐라는 겁니다. 그죠? 다른 관점으로 집요하게 에, 보다 보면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익숙해지면, 그럼 그렇게 보는 식에 익숙해지면 안개에 옷이 젖듯이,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배어들고 어느 순간에는 자연스럽게 어 진짜네? 어 진짜 그렇네? 라고 어느 날 문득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확하게 보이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집착이 떨어져 나간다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불교를 전체적으로 이제 뭐 무슨 고시 공부하듯이 뭐 용맹정진 이렇게 하면서 엄청나게 이제 뭔가 테크닉 혹은 어떤 상황을 이제 만들어가는, 닦아가는 그런 이제 기법의 문제라고 보는데, 사실은 불교는 그게 아니고, 불교는 지혜의 종교 아닙니까? 어, 그게 아니고 관심을 가지고 잘 살펴보는 것, 관심을 가지고 잘 살펴보는 것이 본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불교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가 진짜로 원하게 되면, 네가 진짜로 원하게 되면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진짜 원한다는 것은 내가 뭘 하더라도 관심이 항상 그쪽에 가 있다는 거니까, 예, 그렇게 관심이 가 있다 보면 인식이 따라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불교를 마음의 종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어떤 테크닉은 없다. 관심이 중요하다. 그게 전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온이 공한 것이 도일체고액, 모든 괴로움을 넘어설 수 있는 것은 오온이 공하다라고 하는 것이 가지는 기본적인 그 세상에 대한 그 본질에 관한 관점, 그죠? 그래서 그, 그것을 정확하게 알게 되면 집착, 집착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어, 번뇌가 있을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것이 불교의 아주 그 뭐랄까 알맹이, 아주 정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온개공, 오온이 모두 공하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